인천 동구는 지난달 이십오일 만석 화수 해안산책로 조성 일 단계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올해 인천시의 스마트 도시 서비스 시범사업으로 선정된 동구의 신규 사업 에이아이 로봇을 통한 지역 돌봄 시스템 구축 사업의 새로운 도전을 위해 지난 삼십일일 구청 상황실에서 미스터마인드 주식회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장기적 경기 침체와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지난달 삼십일일 관내 의료기관과 전통시장 간의 일대일 자매결연을 체결했습니다. 허인환 인천 동구청장이 민선 칠 기 취임 삼 주년을 맞아 관내 주요 현장을 집중 점검하고 주민과의 직접 소통을 위해 출근길 주민과 함께하는 민생 현장 행정을 시작했습니다. 인천 동구는 지난달 삼십일일 이천이십일 년 동구 적극행정 우수사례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인천 동구 단미협회는 화평동 고물상 담장을 배경으로 이천이십일 년 동구 성평등기금 지원사업으로 선정된 출산장려 벽화 그리기 사업을 개최했습니다.